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아비노 데일리 바디워시는 아로마 향이 매력적이며 약산성으로 민감한 피부에 안전해요. 오트밀 성분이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주어 기분 좋은 샤워 시간을 제공합니다. 4위입니다. 아비노 데일리 모이스처라이징 바디워시는 뛰어난 보습력과 은은한 향으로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건조한 피부에 적합하며 거품도 충분해 사용하기 편리해요. 저렴한 가격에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아비노 스킨 릴리프 바디워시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부드러운 느낌과 함께 은은한 향이 매력적입니다. 보습력이 뛰어나 건조한 피부에 적합하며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기 좋아요. 2위입니다. 아비노 데일리 모이스처라이징 바디워시는 약산성으로 민감한 피부에도 안전하며 오트밀 성분 덕분에 촉촉함을 유지합니다. 은은한 라벤더 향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어 샤워 시간이 행복해집니다. 1위입니다. 아비노 스킨릴리프 바디워시는 약산성 저자극 포뮬러로 향과 보습력이 뛰어나 가족 모두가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가성비도 좋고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되어 추천할 만합니다.